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 오늘은 닛산 알티마 차량입니다. 운전석 라인 뒤쪽 바퀴가 누워버렸어요. 영상으로는 그렇게 표시가 안 날 수 있지만 위쪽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주행을 하면 완전히 누워버려요. 정말 큰 사고 날 뻔했네요. 오늘 이 문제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어요. 정말 큰일 날 뻔하셨어요. 하체 부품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완전히 찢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충격에 의해서 뒤쪽 멤버도 꺾였습니다. 아, 안타깝게도 멤버까지 교환해야 될 상황일 것 같아요. 일단은 뒤쪽 하체 부품을 그대로 내려서 교환해야 될 부품을 교환하고 또 재사용할 부품은 재사용하겠습니다. 재사용할 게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머플러로 탈거됐는데 머플러도 많이 부식이 된 상태라서 끊어서 내리지 않고 통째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오래된 차량들은 볼트가 잘 풀리고 잘 빠져야 되는데 그게 조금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머플러 쪽 볼트는 부식되지 않았습니다. 쉽게 잘 빠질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윤활방 정제를 조금 도포해주고, 어차피 멤버 바꿀 거라서 이게 풀러도 돼. 이게 이렇게 나가는 것 같던데? 밀어보자 뒤에서. 오, 그냥 빠지네. 그냥 쑥 빠지네. 이 센서 잘 빠져야 되는데. 아, 어차피 멤버 내리면서 빼야겠네.
커넥터 멤버 내리면서 빼려고 그런 거야.
천천히. 잠깐만, 자, 스톱, 스톱. 커넥터. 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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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형이 잡을게. 살살 내려봐. 저 그쪽에 뭐 걸리는 거 있나? 이쪽도 없어. 캘리퍼. 야, 좀. 야, 국산차보다 더 쉽다. 앞으로 떨구자, 앞으로.
근데 이거 다이가 없어갖고.
엔진 다이. 아, 저 쓰고 있구나, 지금. 아하.
예, 풀러놨어. 얘하고 얘. 빠지나 안 빠지나 확인하려고.
왜 시키도 않은 짓을 했어?
이 로아암이
이쪽 들고 무겁잖아. 자, 혼자 들어오면, 혼자 들으면.
말이 그렇다는 거지. 형 여기 잡아야지.
아, 내가 이 줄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줄을 잡고 있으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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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없어. 들어.
이거 되게 가볍다 이거.
조심해, 내 발 조심하고. 내 발 조심.
팔등이 찍어버린다.
오케이. 하체 부품의 특정 부위만 부식이 심하게 발생했고 나머지 이 바디 쪽은 깨끗합니다. 혹시라도 또 부식이 점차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방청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알티마 하체 작업이 모두 다 완료됐습니다. 몇몇 가지 부품은 재사용을 했고 파손되었던 운전석 쪽 로어암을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부위가 반대쪽도 부식이 좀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함께 또 신품으로 교환했습니다. 작업은 생각보다 무척 간단한 작업이었고요. 교환되지 않았던 부품들, 고무 부식의 상태나 아니면 부식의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재사용해도 되는 부품들, 그리고 또 추후에 아주 간단하게 교환할 수 있는 부품들은 방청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품도 다시 다 방청 작업을 했어요. 부식이 한번 발생하게 되면 계속 지속적으로 또 발생하기 때문에 또 신품도 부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품에도 방청 작업을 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alignment도 다 조정한 상태고요. 마지막으로 테스트 운전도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장착은 다 잘 됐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소음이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테스트 운전을 진행하겠습니다. 차종과 브랜드에 상관없이 그 뒤쪽 하체 부품의 부식이 많은 차량들에서 발생하는 것 같아요. 정비업소에 방문하셨을 때 내 차량의 하체 상태 또는 부식 상태도 유심하게 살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식이 심하게 발생한 경우 끊어지기 일보 직전인 차량들도 있어요. 그런 차량의 경우 확인이 가능하다면 미연에 사고나 큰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방지할 수 있겠죠. 테스트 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조금 풀렸네요. 지금 저희 샵 앞에 도로가 새로 깔아가지고 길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소리가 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노면이 안 좋은 곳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길이 이렇게 좋은데 당연히 소리가 안 나겠죠. 울퉁불퉁하고 방지턱도 넘어보고 안 좋은 조건에서 좀 운행을 해봐야지 정확하게 소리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왜 항상 12월 달에 도로공사가 많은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가요? 조금 시골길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조금 오래된 아스팔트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소리가 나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방지턱도 한번 넘어보고 확실하게 소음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승차감이 조금 하드한 편이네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잠시 마의 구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체 수리를 했을 때 제가 꼭 가야만 하는 테스트 운전을 하는 길이 있어요. 시골 녹록길인데 이곳에서 테스트 운전을 하면 하체 소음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모든 악조건이 다 있는 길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소리가 안 나던 차도 소리가 들릴 때가 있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서 조금 위험하긴 하겠는데 천천히 울퉁불퉁 울퉁불퉁 굴렁 굴렁. 전혀 안 나요. 안 나, 안 나. 그치, 이게 정상이지. 카메라가 몹시 흔들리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육안 점검했을 때 앞쪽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뒤쪽도 특정 부품들 빼고는 그렇게 나쁜 편 아니었고요. 비싼 크로스 멤버를 교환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교환을 해야만 했어요. 충격에 의해서 꺾였기 때문에 재사용한다면 그건 추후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모험을 하진 않았습니다. 부품값을 최대한 줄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그냥 넘어가기는 조금 민감한 부분이었어요. 수입차들이 부품값이 생각보다 비싸잖아요. 부품도 정말 한참 아주 오랜 시간 기다려서 도착했습니다. 이 정도면 본래 컨디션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차량이 출고되어도 될 것 같아요. 로어암이 끊어진 부분에 허브 베어링도 같이 함께 교환을 했습니다. 바퀴가 누워서 운행을 하다 보니까 베어링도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부식 상태가 생각보다 상당히 심각하더라고요. 유독 한쪽이 가장 심했어요. 끊어진 부분은 바로 이거였고 꼭 잘라낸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반대쪽도 함께 교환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정상이죠. 그런데 이렇게 끊어진 거예요. 이쪽 부분도 부식이 계속 발생을 해서 혹시라도 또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무 부싱 상태도 상당히 안 좋고요. 유독 로어암이 부싱이 상당히 심하네요. 이 부품은 이제 폐기입니다. 폐기.